안녕하세요, 리뷰퀸입니다. 펜하 11회에서 계단으로 굴러떨어진 로나와 윤철은 어찌 되었을까요? 로나는 금방 정신을 차리고 일어날 것 같고 윤철은 사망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윤철은 로나에게 주려고 모은 통장을 로건에게 건네주는 등 마지막엔 로나를 살리기 위해 죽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은별은 로나가 윤철의 딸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윤희가 자신의 목숨을 걸고서까지 자신을 살리는 모습을 보고 알았다고 했습니다. 은별은 기억을 잃지 않았음에도 로나에게 뻔뻔하게 굴었는데요. 그동안 먹지 않고 모아둔 약을 서진에게 먹인 은별은 단지 엄마를 위하는 마음 하나만으로 그랬던 건지 아니면 속으로 진심 자신의 잘못을 후회하고 개과천선한 건지 살짝 헷갈리기도 합니다. 워낙 펜하 인물들이 선과 악을 오가니 은별이가 착해지는 것도 불가능한 일은 아닐 테니까요. 시즌 1, 2에서 못된 짓을 하고 얄밉던 민혁이도 시즌3에서는 착해졌죠. 12회 예고에서 롱영 커플의 약혼식에 주조코가 어떤 방법으로 훼방을 놓을지가 궁금한 상황입니다. 아무리 방해를 해도 결말에 롱영 커플은 이루어질 테지만요. 펜하 마지막 회 결말은 죽었던 설아도 윤희도 다 살아있다가 맞을 것 같습니다. 로건이 폭발 테러를 당했을 때 수련이 들고 있던 파란 장미로 로건이 살아있음을 암시했었죠. 파란 장미의 꽃말은 기적이었고 로건이 살아 돌아오는 기적이 일어날 거란 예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얼마 전 스노킴은 펜하 결말은 기적의 드라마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로건이 살아있음이 드러난 이후였죠. 그러면 또 다른 기적이 있다는 건데 그건 윤희가 살아있다가 될 가능성이 가장 크죠. 그리고 설아도 살아있다도 될 수가 있겠고요. 사실 설아는 화장하여 유고를 수련의 목걸이 안에 넣었고 윤희도 시신이 헤라상에서 모습이 비춰졌는데 둘 다 살아있다는 것이 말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살아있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살아있답니다. 그거야말로 기적이겠죠. 둘째, 지난 영상에서 했던 뇌피셜처럼 모든 것은 수련의 꿈이었다입니다. 결말에 꿈에서 깨어난 수련은 이때까지의 모든 일들이 꿈이었음을 깨닫죠. 그래서 딸 설아도 살아있었고 설탕이도 윤희도 살아있었습니다. 셋째, 얼마 전 영상에서 했던 뇌피셜처럼 모든 것은 단테의 망상이었다입니다. 단테가 조커의 모습을 하고 나타난 것에 힌트를 얻은 뇌피셜이었는데요. 영화 조커가 조커의 망상이었다는 해석에 근거를 두고 한 예상이었는데 단테와 서진의 악행은 실제 일어났던 일이 아닌 단테의 상상 속의 허구였다는 거죠. 단테는 머릿속으로 악행을 저지르고 자신이 그랬다고 믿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므로 설아도 윤희도 살아있죠.
넷째는 이 모든 것은 등장인물 누군가의 소설이라는 예상입니다. 누군가는 수련이나 설아일 것 같고요. 예전 드라마 파리의 연인이 그런 결말이었는데 좀 허무하긴 했었습니다. 소설의 내용이었기 때문에 설아도 윤희도 살아있는 거죠. 펜하는 너무 많은 악행이 일어나고 너무 많은 사람이 죽어나갔기 때문에 차라리 결말이 이 넷 중 하나라면 좀 허무하더라도 마음이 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